한 번쯤 누군가 죽었으면 좋겠을 만큼 미워해본 적이 있나요? 그게 가족이라면 아버지, 어머니일 때가 있으셨나요? 화가 난 이유도 설명하지 않은 채 시뻘개진 얼굴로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아버지를 볼 때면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사라지든 아버지가 사라지든 늘 문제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어머니가 사라지든 그 생각을 하며 이불 속에 웅크리고 누워있을 때면 엄청난 혐오감이 몰려왔어요. 아무리 무섭고 힘들어도 그렇지 어떻게 부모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 다른 집 애들은 부모랑 사이가 좋던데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사랑받지 못할 존재인가? 친구들의 대화 속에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가족의 모습이 가득했어요. 그게 너무 듣기 괴롭고 싫었어요. 눈물 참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게 그 어린 나이에도 서러웠었나 봐요. 이제 곧 명절이 다가오죠. 어김없이 오는 연락에 늦은 밤이란 걸 핑계로 답장하지 않았어요. 더 늦어지면 전화가 올 걸 알아서 다음날 출근길에 부랴부랴 문자를 보냅니다. 일이 바쁘네. 다음에는 꼭 갈게. 건강 잘 챙겨. 숫자 1이 사라지기 전에 얼른 대화창을 지우고 폰을 가방 깊숙이 넣어버렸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두려움인지 죄책감인지 마음이 무거웠어요. 다행히 이후 연락은 없었어요. 제발 내 말 좀 들어달라고 입에 거품 물고 악을 쓴 이후로는 집요하게 굴지 않으세요. 진짜 연을 끊어버릴 걸 부모님도 이번엔 느끼고 계신 것 같아요. 기다려주시는 건지 참는 건진 알 수 없지만 믿을 수 없어서 적당한 타협점을 찾았어요. 어느 정도 자식된 도리만 하자. 또다시 선을 넘어오지 못하게 그 어떤 빌미도 만들지 말자. 그래서 만날 엄두는 안 납니다. 만나고 나면 너무 힘들어요. 만나기 전부터 며칠을 긴장을 해요. 어떻게 해야 화가 나지 않고 슬프지 않고 무섭지 않을지. 두 사람이 어떤 말을 하면 나는 이렇게 말해야지. 어떤 행동을 보이면 어떻게 해야지. 만나기도 전에 진이 빠져요.
상처받지 않으려고 여러 변수들을 떠올리며 마음속 가드를 올려요. 그 시뮬레이션을 하면서도 진이 빠지고 슬프고 화가 나는데 만나는 건 역시 엄두도 안 나요. 한때는 노력했죠. 여느 자식들처럼 굴었어요. 어쩔 수 없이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나도 사람이니까. 이제 어른이어도 부모님 사랑을 받고 싶었나 봐요. 그런데 여전히 꿈쩍도 않는 그 둘을 보고 있으면 속이 뒤틀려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왜 나만 이렇게 속이 곪아가도록 참으며 아파해야 하는지 억울하고 서러워요. 그래서 안 만납니다. 전화도 안 받아요. 그저 살아있다는 안부 정도만 알립니다. 개그우먼 이영자 씨가 그런 말을 했죠. 세상을 이기는 힘은 부모의 사랑에서 나온다고요. 세상을 이기는 힘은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많다고요. 나를 낳아줬다고 해서 나를 사랑한다고 느낄 수 없다고. 표현해줘야 한다. 알려줘야 한다. 아버지가 못한다면 어머니라도 표현해주고 번역해줘야 한다. 힘겹지만 남은 세상은 살아나가야 하니까요. 그래서 남한테 그 사랑을 또 나눠줘야 하니까요. 무조건 자식은 사랑이다. 그래야 세상을 나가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래서 저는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약하고 강하고를 떠나서 도무지 어떻게 왜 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고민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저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을 볼 때 서러웠나 봐요. 걔들은 사랑받아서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싱그럽고 활기차고 늘 생동감 있는 눈동자로 환하게 웃고 반듯하고 당당했어요. 늘 눈물바람인 저와는 달랐죠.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그저 곁에 묵어두려고만 하는 건 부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애정으로 품지도 못하고 들어주지도 않을 거면 내가 먼저 끊어도 돼요. 나부터 살아야죠. 부모 자식 간이라도 나를 가장 먼저 지켜야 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니까요. 다 너 걱정되고 잘 되라고 그런 거였어. 그런 말에 애써 노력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쥐어짜고 털어내서 흔적조차 없는 사랑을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프잖아요. 힘들고. 생각보다 부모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부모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자신들도 부모가 된 건 처음이라고 말하기에는 본인들의 책임으로 인해 세상에 던져져야 했던 우리는 너무 연약해요. 그러니 그저 나만을, 내 마음만을 생각하며 가족의 덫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